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청약홈이 지금 쉬고 있는데요. 청약제도가 확 바뀌게 됩니다. 이십오 일부터 확 바뀐 청약홈을 우리가 만나볼 수 있게 되는데요. 굉장히 따끈따끈한 소식 나와서 전해드리려고 영상 찍게 됐습니다. 자, 바로 신생아 특공 당첨 후 이 년이 지나도 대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동안 신생아 특공과 이 대출이 연계가 되는 상품은 아니었거든요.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전에 한번 바뀌는 청약제도를 시리즈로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간단히 요약 설명해드리고 바뀌는 거 청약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인 출산가구에게 확 청약이 유리하게 바뀌게 됩니다. 저는 임신하신 분들은 반드시 새로 생기는 이 신생아 특별 공급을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정말 막강한 특별 공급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공공분양에는 신설이 되고요. 그 다음에 민간분양에는 우선 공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먼저 공공분양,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으로 나뉘는 거 알고 계시죠? 나눔형은 무려 신생아 특별 공급이 삼십오 퍼센트 들어가게 되고요. 선택형은 삼십 퍼센트, 일반형은 이십 퍼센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신생아 특별 공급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꼭 잘 활용해서 이 특별 공급으로 청약하셨으면 좋겠고요. 신생아 특별 공급은 이 세 이하의 자녀, 당연히 태아 포함입니다. 이런 가구들이 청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과 자산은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사십 퍼센트, 자산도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이셔야지 이 신생아 특별 공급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간. 민간 같은 경우는 따로 신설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신특과 생애 최초의 우선 공급 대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기존에는요, 한 번 더 개편을 해서 우선 오십, 일반 이십, 추첨 삼십으로 뽑게 되었거든요. 예, 생애 최초도 마찬가지죠. 우선 오십, 일반 이십, 추첨 삼십으로 특별 공급을 뽑았는데, 이번에 신생아 특별 공급이 민간 분양은 우선 공급 대상으로 들어서게 되면서 여기서 나뉘게 됩니다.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 출생 우선 십오 퍼센트, 출생 일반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우선 삼십오, 일반 십오, 추첨 삼십으로 이렇게 쪼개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가 유리하냐면 기존에는 여러분 무자녀 신특이 굉장히 불리했죠. 이 맨 하단으로 넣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일 인 가구 생애 최초도요, 맨 하단이 추첨제로만 넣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임신을 했다 그러면은요, 바로 이 맨 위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우선하고 일반은 소득의 차이인데요. 소득이 낮은 경우 우선 공급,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라면은 여러분들이 우선 공급 대상 여기에 들어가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육십 퍼센트 이하라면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청약은 이렇게 비율을 나누면 상위에서 떨어지면은 항상 하위에 합류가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생 우선에 되신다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의 기회가 있다는 거고요. 일반에 해당이 되신다면 하나, 둘, 셋, 네 번의 기회가 있다는 이 엄청난 혜택. 자, 그러면 태아만 임신을 하시면 여러분 신특 이자녀를 이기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막강한 특공인지 공부를 해보시면 느끼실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우리 미혼 같은 경우도 만약에 임신을 한다 그러면은 일 인 가구 추첨제가 아닌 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미혼이 임신하기는 쉽지 않으니 이제 예랑 예신인데 결혼을 앞뒀는데 사정이 있어서 혼인신고를 안 한 상태에서 임신을 한 경우는 이쪽으로 넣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다운받아 보시거나 청약 홈에 들어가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공부하시다 보면은 어, 저는 소득이 초과되는데요. 소득이 백육십 퍼센트가 넘으면 우리 신생아 특공을 못 넣나요? 예, 못 넣습니다. 그런 분들은 예, 그냥 추첨제로 넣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자, 열정로즈한테 정규 강의 듣고 상담을 받으시면은 예, 해지 방법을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신생아 특별공고로 당첨이 되면은 그동안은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신생아 특례대출도요, 이 대출을 받는 시점에 이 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당첨된 아파트 보통 공사기간 삼 년 걸린다고 잡을게요. 그러면 삼 년 뒤에 입주할 때는 내 아이가 이미 이 세가 지났겠죠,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못 받는 대출이었습니다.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은 중도금 대출은 해당이 안 되고 이 잔금 대출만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 아이가 입주할 때쯤은 이 세가 넘어가니까 못 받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불만들이 많자, 예, 최근에 이제 발표가 됐죠. 신생아 특별 대출도요, 입주 시에 아이 이 세가 넘어도 받을 수 있게 바뀌게 됐습니다. 너무 잘 됐죠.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구축을 매수할 때도 대출을 받을 수 있지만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단지에 당첨이 돼서 삼 년 뒤에 입주할 때 아이가 이 세가 넘어도 예, 이 대출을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생아 특례 대출은요, 주택가격 구억 이하, 그 다음에 전용 팔 호 제곱 이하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특공, 신생아 특공은 여러분 이 기준이 없어졌죠. 이십삼 년 일월 삼 일 대책으로요, 특별 공급에 이 분양가의 기준이 폐지가 됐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강남 삼 구 용산도 신생아 특공이 들어가는데 다만 거기에 당첨되시면 이 대출은 못 받는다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대출까지 받고 싶다면 주택가격 구억 원 이하, 전용 팔 호 제곱 이하의 당첨이 되셔야지 신생아 특례 대출하고 연계해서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유념하십시오. 자, 소득은요 일억 삼천 이하, 자산은 사억 육천구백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 주택가격 설명드렸고요.
어, max 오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금리가 정말 예, 막강합니다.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 소득에 따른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소득이 좀 더 높다 그러면 이 점 칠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금리로 굉장히 저렴하죠. 이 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녀가 한 명씩 더 추가 출산할 때마다 어, 그 다음에 청약 가입하고 이러면은요 추가로 또 금리 할인도 있으니까 이걸 또 해당되시는 분들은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대출이 여러분 연계가 안 되는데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가가 이제 복덩이가 될 겁니다. 신생아 특공으로 당첨도 되고 신생아 특별 대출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신문기사였는데요. 삼월 십구일에 정부가 발표한 도시공간 거주 품격 삼 대 혁신 방안에 이 내용도 같이 포함이 된 거예요. 기존에 출산 이 년 내 이던 조건을 변경해서 신생아 특별 공급의 당첨자도 입주 시점에 아기가 이 세가 초과했을 때도 지원하기로 했다. 그래서 이제 신생아 특공과 신생아 특례 대출하고 함께 연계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임신하신 분들, 이 세 이하의 자녀를 갖고 계신 분들 꼭 구축 안 사셔도 됩니다, 여러분. 올해 정말 풍성한 물량들 서울 수도권 뭐 전국에 걸쳐서 분양 좋은 거 많이 나올 예정이거든요. 여러분 해당 지역에 나오는 이런 좋은 분양단지 신생아 특공으로 당첨도 되시고 저금리의 신생아 대출도 받으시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청약제도가 삼월 이십오일 날짜로 확 바뀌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것 외에도 정말 바뀌는 제도들이 많거든요. 일생에 한 번은 제대로 한번 청약을 배워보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통장으로 좋은 곳에 당첨되기를 열정로즈가 바라는 마음에서요. 사월 칠일 오후 세 시에 오프라인 온라인 함께 청약 올인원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예, 모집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받고요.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 올려둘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 꼭 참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요거 클릭 한번 눌러주시고요. 열정로즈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